다섯 번째 문제 보자. 선생님이 너무 심취해서 문제 풀다 보니까 화면을 가리고 풀어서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자, 여기 지금 표에 나와 있는 것이 달걀과 두부를 50g을 섭취했을 때 나오는 열량하고 단백질의 양이야. 근데 달걀과 두부에서 열량 298칼로리, 단백질 28g을 얻으려면 달걀과 두부를 각각 몇 g을 섭취해야 되는지를 구하는 문제이거든. 자, 그러면 달걀과 두부를 각각 몇 g을 섭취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달걀을 xg, 두부를 yg이라고 한번 놔보자. 자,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달걀, 예를 들어 달걀이 66칼로리라는 것은 50g을 섭취했을 때 66칼로리를 낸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1g당, 자, 1g당 섭취할 수 있는 칼로리를 계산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50g에 대한 칼로리이기 때문에 50으로 나누면 50분의 66 칼로리를 낼 수 있다는 거야. 1g당. 그럼 두부도 1g당 50분의 50 칼로리를 낼 수 있다는 얘기지. 자, 단백질도 마찬가지야. 50g당 요만큼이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50으로 나눠주면 1g당 들어있는 단백질의 양을 구할 수 있겠지. 자, 두부도 마찬가지로 50분의 5가 1g을 두부 1g에 대한 단백질의 양이라고 보는 거지, 그치? 자, 그랬을 때 달걀과 두부를 먹었을 때 열량으로 식 하나 세우고 단백질을 먹었을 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양을 계산하면 돼. 자, 그럼 열량부터 먼저 계산해 보면 달걀 1g당 50분의 60C, 66 칼로리를 낼 수 있는데 xg 섭취한다 그랬으니까 x 곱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 두부는 50분의 50 곱하기 y 하면 되겠지. 그치? 1g당 칼로리 곱하기 섭취하는 양 해주면 yg을 섭취했을 때 칼로리가 나오는 거지. 그치? 자, 했을 때 얼마를 열량을 내야 된대? 298칼로리를 내야 된대. 단백질도 마찬가지로 50분의 6x 플러스 50분의 5y는 28g. 자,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는 거지. 그치? 자, 식이 조금 숫자가 조금 너무 분수가 있어서 지저분하지. 그치? 그래서 50씩 곱해줘서 정리를 하면 돼. 자, 여기다 써볼게. 50씩 곱해보면 66x 더하기 50y는 298에다가 아까 50을 곱해봤더니 14,900이 나왔어. 자, 14,900. 그 다음에 여기 식에도 50을 곱해주면은 6x 플러스 5y는 28 곱하기 50을 하면 1400이 돼. 자, 두 개를 연립으로 풀면 되는데, 자, x를 맞추든지 y를 맞춰주면 되는데, y를 밑에 식에다 그냥 10씩 곱해서 y를 맞춰주자. 그러면 60x 플러스 50y는 14,000.
요 두 개를 빼주면 되겠지, 그치? 부호가 같기 때문에 빼주면 y가 소거가 돼. 그럼 66에서 60을 빼는 거니까 6x는 14,900에서 14,000 빼니까 900이 되겠지? 자, x는 6으로 나누면 150이 되겠지, 그치? X는 150. 자, x가 150이라면 여기다가 150을 넣으면 900 더하기 5y는 1400이니까 5y는 900을 여기서 빼면은 500이 되겠네. 그럼 y는 5로 나누니까 100. 자, 따라서 x가 아까 달걀 섭취량이었기 때문에 달걀은 150g을 섭취하면 되고 두부는 100g을 섭취하면 298칼로리에 28g의 단백질을 얻게 되는 거겠지, 그치? 자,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 6번은 우리가 이제 흔하게 보는 이제 두 자리 자연수 문제인데 중학교 1학년 때도 푼 적이 있었지만 우리가 두 자리 자연수인데 처음 수를 구하시오 했으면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각각 모르기 때문에 10의 자리를 x라고 놓고 1의 자리를 선생님이 y라고 놓을게. 그런데 요거를 우리가 자연수 표현하는 방법에서 10의 자리, 두 자리 자연수를 표현하는 방법에서 우리가 10의 자리에는 10을 곱해서 10x 플러스 y로 표현한다고 중학교 1학년 때 문자를 사용한 단원에서 배운 적이 있어. 그치? 그치? 10의 자리에는 10을 곱해서 표현해줘야 돼. 수를 표현할 때는 숫자는 각 자리의 숫자는 x하고 y지만 그래서 이것도 그냥 뭐 굳이 표를 그릴 필요는 없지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 10의 자리를 x, 1의 자리를 y라고 놓고, 자, 처음 수를 그러면 처음 수는 10의 자리를 우리가 10x로 표현한다 그랬고 1의 자리는 1을 곱하는 건데 곱하는 건 1을 곱하는 건 우리가 생략해 줄 수 있으니까 그 다음 바꾼 수가 여기 나오지. 바꾼 수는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바꾸는 거니까 10의 자리가 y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10y가 될 거고 1의 자리는 x가 될 거야. 자, 이렇게. 그러면 다시 한번 문제를 한번 읽어보자. 각 자리의 숫자. 자, 숫자라고 하면 각 자리 숫자로 생각하면 돼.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은 9다. 그러면 10의 자리 숫자 x와 1의 자리 숫자 y를 합해서 9가 된다. 이렇게 숫자로 식을 하나 세우고, 그 다음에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바꾼 수는 했으니까 바꾼 수는 10의 자리가 y고 1의 자리가 x인 숫자니까 바꾼 수라고 하면 우리가 10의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10의 자리에 10을 곱한 이 수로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10y 플러스 x는 처음 수는 10x 플러스 y가 처음 수잖아. 10x 플러스 y보다 45가 더 크다. 자, 이렇게 식을 세우면 돼. 자, 두 개를 연립으로 풀면 되는데 밑에 식이 조금 복잡하니까 동류항 계산해 주려면 좌변 거변을 좀 정리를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좌변으로 xy를 넘겨주면 x하고 10x가 마이너스 10x로 넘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9x가 될 거고 10y 마이너스 y로 넘어가니까 9y가 되고 는 45. 자, 마이너스 9로 그냥 다 나눠주자. 다 나눌 수 있으니까. 그럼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5. 자, 이렇게 마이너스 9로 선생님은 나눴어. 그냥 해서 해도 돼. 자, 두 개를 연립으로 할 건데 y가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더해줘서 해주는 게 차라리 더 낫겠지? 부호 면에서. 그러면 x하고 x를 더하니까 2x는 9랑 마이너스 5를 더하니까 4가 되겠지? 자, 따라서 x는 2고 x에다 2를 넣으면 y는 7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처음 10의 자리 숫자가 x고 1의 자리가 y라고 했기 때문에 27이 되겠다. 처음 수는, 그치? 처음 수는 27.
그 다음 7번 문제는 이제 트랙 문제인데 우리가 우리 호수 반대 방향으로 돌고 같은 방향으로 돌고 이런 문제 있지? 그 문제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치? 자, 트랙이 있어. 선생님 트랙이라고 생각하고, 자, 트랙이 이렇게 있는데 이 트랙에 둘레가 300m래. 자, 트랙의 둘레가 300m인데 A와 B가 두 사람이 같은 장소에서 출발해서 동시에 출발하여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A가 만약에 여기로 갔다면 B는 이쪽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지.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면 2분 후에 처음 만나고 2분 후에 여기 어딘가에서 이렇게 만난대. 자, 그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A와 B가 같은 방향으로 돌아가게 되면, A와 B가 같은 방향으로 돌게 되면 6분 후에 A가 B를 한 바퀴 앞지른다. 그러니까 A가 한 바퀴를 앞지른다는 건 A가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얘기다. 그치? A 속력이 여기 나와 있네. A 속력이 B 속력보다 빠르다고 할 때 A가 B보다 한 바퀴 앞지른다는 것만 봐도 우리가 A가 속력이 훨씬 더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지. 그치? 자, 그래서 이 문제는 핵심이 뭐냐면 반대 방향으로 돌게 되면 둘이 만나는 지점에 딱 여기 지점에서 만났다. 반대로 돌아서. 그러면 각자가 움직인 거리를 합해서 둘레 전체가 되는 거지. 그치? 합해서. 근데 같은 방향으로 돌게 되면 다시 동시에 만난다라는, 둘이 같이 만난다는 거 한 사람이 이미 빨리 돌아서 그 자리에 왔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이동한 거리를 뺐을 때 한 바퀴가 된다라고 식을 세우면 되는 거지. 그치? 그게 포인트야. 그러면 이거는 거리로 식을 세우면 되니까, 자, 거리로 식을 세울 건데 일단 자, 여기 보니까 요거 반대 방향으로 먼저 했던 거 요거부터 식 한번 세워볼게. 자, 반대 방향으로 돈다고 했는데 2분 후에 만난다고 했잖아. 그러면 자, A, B를 한번, A는 2분 동안, 둘 다 2분 동안 움직였어. 그지? 움직인 시간은 2분이야. 그리고 지금 속력을 모르니까 속력을 X로 놔야 되겠지? 자, 얘는 속력이 X, B는 속력을 Y라고 놓으면 되겠지? 표를 만들 걸 그랬다. 그지? 그런데 그러면 당연히 봐봐. 자, 이게 시간이고 얘가 속력이니까 거속시에 의해서 속력 곱하기 시간을 하면은 거리가 되니까 둘을 곱하면 2x가 되면 A가 이동한 거리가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2x만큼 움직인 거란 얘기고, B가 만약에 1로 갔다고 하면 2y만큼 이렇게 갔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래서 2x 더하기 2y는 300. 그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돌았을 땐 6분 후에 만난다고 했으니까 A가 앞질러서 갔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동한 거리가 A가 훨씬 더 많겠지. 그래서 A는 그러면 이번에는 6. 자, 여기 6. 같은 방향으로 왔을 때는 6. 얘도 똑같이 6. 그리고 똑같이 X, 똑같이 Y. 자, 그런데 A가 훨씬 더 빨리 돌아갔으니까 A가 움직인 거리에서 B가 움직인 거리를 뺐을 때 300m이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지. 그치? 갑자기 되게 어수선해졌다, 문제가. 자, 같은 방향으로 돌면 표를 만들 걸 그랬나?
A, B, 반대 방향. 자, 반대 방향. 반대 방향 했을 때는 얘가 2분, 얘도 똑같이 2분, 거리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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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속력이지? 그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돌았을 때는 6분, 6분 동안 움직였고, 그리고 얘는 X, 얘는 Y 이렇게 되겠지? 그럼 곱하면은, 각각을 곱하면 움직인 거리가 되는데, 반대 방향일 때는 곱해서 더해야지만 한 바퀴가 되는 거고, 같은 방향으로 돌았을 때는 A가 훨씬 더 빨리 돌아서 다시 그 지점에서 만났다는 얘기는 A가 움직인 거리에서 B가 움직인 거리를 뺐을 때 한 바퀴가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지? 자, <laughs> 둘 다 헛소란가? 자, 일단 이해되지? 반대 방향일 땐 더해서고, 거리로 식을 세우면 돼. 그 다음에 같은 방향일 때는 빼서 한 바퀴가 된다. 이렇게 하면 되지. 자, 그럼 여기서 x 더하기 y는 150으로 2로 나눠줬고, 이거 6으로 나눠서 x-y는 6으로 나누면 50이 되겠지, 그지? 두 개를 또 더하면 y가 소거가 되니까 2x는 200, x는 100. X가 100이면 y는 50이 되겠다, 그치? 자, 문제로 가서 A 속력이라 했으니까 우리가 A 속력을 지금 x라고 놓자고 했었지? 그래서 A 속력은 100 미터와 지금 이게 분이 나와 있으니까 분속이겠다, 그치? 미터 per 분. 분속 100m. 이렇게 답은 분속 100m라고 적으면 되겠다, 그치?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문제는, 자, 이거 보자. 우리가 문제 뭐 경시대회 문제 뭐 이런 식으로 시험에 관련된 걸로 나오는데, 이게 비율을 가지고 비를 가지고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자, 이거는 대체로는 전체 입사 지원자 수인데 남자 지원자 수, 여자 지원자 수 이렇게 거의 대부분 문제를 묻는데, 여기선 전체 입사 지원자 수를 물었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를 각각의 입사 지원 수를 구해서 더해주면 답이 되는 거야. 어쨌든 남자 여자 입사 지원자 수를 모르니까 각각을 남자 지원자 수 X명, 여자 지원자 수 Y명이라고 할게. 자, 그럼 여기서 입사 시험에 응시한 남녀의 비를 가지고 식을 먼저 하나 세워야 돼. 남자가 X명이 지원을 했고 여자는 Y명이 지원을 했는데 그게 5대4의 비율이라는 거야. 그러면 비로 다 식을 한번 응시 인원에 대한 비로 다 식을 한번 세워보면 남자 대 여자는 5대 4 이렇게 비율로 식 하나를 세우면 돼. 자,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따라서 4x는 5y니까 4x 빼기 5y는 0으로 식 하나를 일단 만들고, 그 다음에 합격자의 비가 3대 2인데 여기 지금 합격자가 나와 있어. 우리가 보통 응시자 안에 합격자와 불합격자가 있는 거지, 그치? 그치? 근데 지금 응시자가 몇 명인지를 모르는데 합격자는 지금 여기서 비율을 가지고서 합격자 인원은 구할 수가 있어. 그럼 우리가 여기 지금 불합격자에 대한 비도 나와 있잖아. 불합격자는 당연히 응시자에서 합격자를 빼면 되니까 그렇게 또 식을 세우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합격자 인원 한번 구해보자. 자, 합격자 남자부터 구해보면 우리가 중학교 오기 전에 6학년 때 비례배분 배운 적 있었지, 그지? 예를 들어 3대 2로 비례 B가 3대 2다. 비례 배분한다. 그러면 5개 중에 3개, 5개 중에 2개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남자부터 200명에 대해서 3대 2인데 3에 해당하는 게 남자니까 5분의 3을 하면 남자 인원을 구할 수가 있어. 자, 그럼 약분을 하면 여기 40이니까 120명이 합격을 했네. 여자는 그럼 어떻게 되냐면 200명에 대해서 3대 2 중에 2니까 5분의 2로 계산을 하면 80명이 합격을 한 거야. 자, 그러면 전체 남자 X명이 응시를 했는데 그 중에 120명이 합격을 한 거고 여자는 Y명이 응시를 했는데 80명이 합격을 한 거야. 그치? 자, 그럼 불합격자는 어떻게 될까? 자, 불합격자는 어떻게 돼? 남자 불합격자. 자, 아까 얘기했어 선생님이 합해서 응시자니까 불합격자는 응시자에서 합격자를 빼면 되는 거지. 그럼 남자는 X명이 응시를 아까 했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120명이 합격을 했으니까 빼주면 불합격자가 나오겠지? 그럼 여자는 Y명이 아까 응시를 했다고 우리가 논다고 했는데 여자는 80명이 합격을 했기 때문에 80명을 빼면은 이게 불합격자가 되는 거지. 그런데 남자와 여자의 불합격자의 비가 1대 1이래. 그럼 요게 1대 1이라는 거야. 불합격자 인원이 같다는 얘기라는 거지. 그치? 자, 그럼 x 빼기 120대 y 빼기 80은 1대 1이다. 이렇게 놓고 문제 풀면 돼. 됐지? 하나씩 하나씩 B로 식 하나 세우고 전체 응시자 인원에서 합격자 인원을 여기 주어진 걸 가지고서 합격자 인원을 계산한 다음에 응시자에서 합격자를 빼면 불합격자가 나오니까 불합격자로 최종 식을 하나 더 세우면 되겠지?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는데 x가 들어가는 걸 먼저 써줄게. 자, 그래서 얘하고 얘 외항에 있는 걸 먼저 곱하는데 1은 곱하나 마나니까 x 빼기 120은 y 빼기 80. 자, xy를 좌변으로 하고 상수를 우변으로 이항시키면 되니까 x-y는 100, 마이너스 120 이항하면 플러스 120으로 가니까 자, 40 되겠지? 요거하고 요거 두 개 연립으로 풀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은 밑에 식 여기다가 40 곱해줘서 x를 맞추면 되겠네. 4x 빼기 4y는 160. 자, 요거 두 개를 자, 빼줄게. 그러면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y는 0 마이너스 160. Y는 160. 자, y가 160이면 x는 얼마야? 200이겠다, 그치? 200 빼기 160이 40이니까. 자, 그런데 답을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아까 x가 응시한 남자 인원, y가 응시한 여자 인원. 근데 전체 입사 지원한 수가 몇 명이냐? 그럼 남자 여자를 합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360명이 지원을 했다. 이렇게 답을 쓰면 되겠지. 그치?